아, 이 프로젝트 다 끝나고 나서 한번 다시 와가지고 정말 어떻게 됐는지 보고 싶네요. 진짜 멋진 프로젝트일 것 같습니다. 아, 이거 요 빔
요거는 이제 어, 빔이고 이제 잡아야 되니까 기둥이
그냥 아, 아, 이 실제 빔이 튀어나오는 부분을 이제 덮, 덮는 부분이구나.
예. 이제 finish하고 원래 여기 원래 여기 기둥이 있었어요.
예.
그래가지고 기둥 없애고 빔 새로 바꿨죠.
예. <laughs> 예.
더 큰 걸로.
와, 진짜 그러면 이제 뻥 뚫린, 원래 여기까지 이제 막고 있던 거네, 벽이.
그렇죠, 그렇죠. 예.
그리고 이제 그 안에 들어가 있던 거고.
그렇죠, 그렇죠.
그다음에 이- 이쪽으로 와, 진짜 이렇게 찍어서. 아, 이거 진짜 뻥 뚫리고 엄청 시원하고, 아니 여기 이거 가치가 엄청 올라가겠는데. 예.
이거 공사 끝나면은 집 팔리잖아요.
예, 예.
그럼 이제 또 다음 거 사가지고 이제 또 들어가는 거죠.
예. 계속 같이 이제 하시는 거죠.
그래서 같이 가서 계속 하니까.
그게 진짜 딱 믿을, 믿, 믿을 수 있는 사람하고 하면은 괜찮거든요, 그런 거를.
그럼요. 예.
그리고 또 혼자서 하는 것보다 investor 하시는 분들도 같이 여러 명이서 하면은, 그리고 또 변호사 같이 끼고 다 같이 하면은 진짜 리스크가 훨씬 적고 할만하고, 예, 조금 뭐, 조금씩 나눠서 투자하면은 투자 리스크도 줄고 재밌잖아요.
그렇죠. 응. 그렇죠. 음. 음.
계속 해서 잘 되면은.
음.
와, 예,
나중에 이제 내가 해야지. 나중에 이제 직접 해야 해야지.
예. 아, 여기도 창문 있었네. 아까 못 봤네. 아, 진짜, 진짜 멋있다. 와, 네. 오케이.
그 뭐지? 공사할 때 individually 사람을 불렀어요?
예.
아니면
아니요. 아, 저는 어떻게 했냐면은, 공사할 때, general contractor를 이제, 뭐, 네, 고용해서, 예, 부- 그분께 부탁드리고, 이제, 창문 같은 건 창문, <laughs> 문짝은 문짝, 뭐, 또 뭐야.
응. 고용 하, 하, 고용해서 음, 음, 아, 어,
Stucco는 stucco, 예를 들면, 어, 페인트는 한꺼번에 general contractor 맡겨드렸고, 뭐, 다, 웬만, 전반적인 건 다 맡겨드리고, 따로 할 수 있는 거는 다, 따로, 직- 따로 저기 그, 예를 들어서 이제, railing 같은 거, 따로 railing 회사 따로, 글라스랑 레일 하는 따로, 어, 했었고, 창문 따로 했었고, 또 뭐 있지?
그렇죠. 음, 직접, 음, 아, 사고, 어,
아, 캐비넷 따로 짰어, 캐비넷.
음, 음,
캐비넷에서 직접 딜링했죠. 그래서 걔네들이 다 이제, 아니, 그래서, 그래서, 그럼 예를 들어서 이 집을 공사가 마무리되면은, 예를 들어서 그 전이랑 후가 뭐 얼마 정도, 정도 이제 차이가 날까요?
<laughs> 괜찮아요. 음. 요거 같은 경우는 내가 봤을 때는 한 어, 얼마 주고 산지는 모르는데 팔 때 내가 봤을 때는 한
네, 예.
육십, 칠십만 불 더 올릴 거예요.
삼 층. 음, 칠십만 불 정도.
네, 육십, 칠십만 불 더 올릴 거예요. 더 올릴 수 있어요.
그럼 샀을 때 예를 들어서 시세가 여기 대, 대략적으로 얼마 정도?
여기가, 여기가 그때는, 그때 샀을 때는 되게 시가가 떨어져 있는 상태에서 샀죠.
COVID 때 예를 들어서
예. 집값이 확 오르기 전에 샀죠, 이거.
예. 좀 싸게 사서 이제 공사를 해서 빨리 flip하는 거구나.
싸게 사서 이제
야, 예를 들어서 한, 한 원 million, 원 포인트 파이브 million 정도 하나요? 이거는 원 포인트 파이브 million.
그 정도 할 거예요, 아마. 그 정도에 팔 거예요, 아마. 일 점 오 정도 팔 거예요.
와, 그럼 진짜 막 엄청나게 올라간 거네.
그 사람은 이제 markup 많이 했겠죠. 내가 봤을 때 이 정도면은 한 칠십, 칠십만 불 주고 샀지 않을까 싶어요.
<laughs>
칠십만 불 주고.
예. 와, 칠십만 불에 사가지고,
근데 모르겠어요. 더, 더 받을 수 있으세요.
예.
이 포인트 할 수도 있을 거예요. 이 포인트 million에 갈 수도 있을 거예요.
다 끝나면, 이 square foot 사이즈까지 계산하면,
네. 그리고 이게 전망이 좋고, 음, 그리고 여기 에코팍이 그 주차가 없는데, 또 이제 주차장이 또 주차할 수 있으니까.
예, 전망이 진짜, 예, 예. 아, 주차장이 아까, 아까 저쪽에 있었네?
차 그리고 옆에, 옆에 그냥 garage는 아니고 그냥 차만 들어오게.
아, 주차장 자체가 거의 어- 되게 비싸니까, 구하기 힘드니까, 없는 집도 많으니까, 예.
음.
Street parking 하는 데도 많으니까, 예.
Street parking 하는 데도 있죠.
전기 전문 하시는 분인 거예요.
네, 여기 이 층 전기하는 친구.
예. 네, 한번 내려가서.
Plumbing 하는 친구가
예. 아, 근데 이거 진짜 같이 일하는 사람들을 진짜 잘 이렇게 세팅해 놓으면은, 예, 예.
어, 다 감사, 감사하게도 다 착해가지고, 어, 다, 다 믿는 사람이들이고.
그 돈은 그럼 지급을 어떻게 해주세요, 이분들한테 하실 때?
이제 시간당 뭐 하루당 안 주고, 그냥 이제 그 contract을 하는 거죠.
예, 예. 아, 자, 이, 어, 예, task당 뭐 해서.
얼마 해가지고.
그럼 task당으로 주실 때 어떻게 뭐 나눠주시나요?
책으로 이제 달라는 대로 줘요.
예를 들어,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시, 시작할 때 뭐 몇 프로 이렇게 막,
어, 그렇게도 하지만은 이제 믿는 친구들은 딱 그 얼마 달라고 얘기를 해요.
예, 예. 네. 어,
예를 들어서 이만 불짜리면은 자기 물건 사야 된다고 하면 오천 불 달라고 그래요.
예. 시작할 때, 예, 딱.
그러면 그냥 줘요.
예. Flexible하게 일할 수 있는 만큼 서로 믿고 하니까.
그렇죠. 예. 그 대신 이제 이, 그 친구 information 다 받죠. 그냥 무조건 주는 게 아니고.
<laughs> 예, 예, 예.
음.
처음에 이제 아는 사람이면 몰라도, 예, 첫, 다 refer 받고 이렇게 하시는 거니까.
음. 음. 처음 하는 친구들은, 음, 처음 하는 친구들은 돈을 안 줘요.
어, sorry, thank you. 예, thank you. 네.
돈을 안 주고 물건을 다 사오면 그때 이제 줘요.
서로, 뭐- 서로 이제, 예. 아, 진짜 재밌다, 이거.
어, 불 켜졌네요.
예.
여기가 이제 일 층이자 지하네. 예. 어우, 타일 예쁘다. 아, 타일 진짜 예쁘게.
음.
전체 예를 들어서 이런 거 타일 고르고 뭐 하는 거 이게 뭐 어떤 거 누가 어떻게.
또 디자이너가 있죠.
아, 네.
<laughs> 우리가 이것까지 하면은 안 돼요.
<laughs> 대박. 그러니까 그거 어떻게.
네, 디자이너가 있어야 돼.
아, 근데 스타일이 제 와이프도 그렇고 저도 엄청 좋아하는 이 스타일이라 가지고 이, 이쪽으로 나가도 되나요?
예.
네. 나가, 나가도 될 것 같은데. 와, 진짜 좋다.
머리 해가지고.
예. 아, 창문을 진짜 시원시원하게 막 잘 넣으셨네, 진짜.
음.
가치가 진짜 많이 올라가셨는데.
이걸로, 이걸로.
아, 나무도 이거 엄청 두껍네요. Hardwood인가요, 이거 다?
예.
아, 좋다, 진짜. 아, siding 진짜, siding 진짜 제가 좋아하는, 저는 이런 industrial 느낌 나는 siding 되게 좋아하거든요.
어, 그렇지, 그렇지. 이게 요 지역이 또, 또 지금 유행하는 게 이거네. 유행을 따라가야 되니까.
아, 그럼 나중에 이제 이쪽은 stucco로 계속 가는 거고, 요런 끝이네요, 여기 피-, 밖에 finish는.
여기
아, 물 빠지는 것도 배수도 해놓고, flat roof 다 돼 있고.
자, hardscape 여기 이제 그 planter box가 들어가요.
아, 예.
그러면 이제 storm drain collector 해가지고 지금 파이프 올라오는 것들 있죠.
예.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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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제 그래가지고 저쪽 이제 길가로 이제 나가죠, 이제 물이. 비 오면
와, 예.
이제 아직 그 공사 해야 돼 이제.
예. 와, 진짜.
한 달, 한 달, 한 달 정도 더 해야 돼.
예.
네, 한 달 정도 해야 돼.
아, 너무 예쁘다. Siding 진짜. Siding 요즘에 요런 스타일인데 나무로 넣는 것, 나무, 바깥에서 보면 나무 같은 색깔도 있고.
그렇죠. 많이 있죠.
예.
종류가. 어.
근데 이게 진짜 flat roof가 캘리는 되게 이제 날씨가 좋으니까 눈 잘 안 오고 하니까 많이 쓰는 것 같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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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아, 진짜 잘 봤습니다. 차, 차 들어갔네, 여기구나, 차가.
여기 자동 자동 문 해가지고.
아, 와. 아, 잘 봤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이 프로젝트 다 끝나고 나서 한번 다시 와가지고 정말 어떻게 됐는지 보고 싶네요. 진짜 멋진 프로젝트일 것 같습니다.